자, 오케이. 이번에는 삼 과 본문 오 번 봅시다. 자, 오가. 자, 계속 호랑이를 살리려면 전기를 꺼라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는 봅시다. 작은 노력으로 큰 결과를 이룬다. 자, 이거는 분명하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된다는 것은. 자, 또 왜 however가 들어갔을까? 하지만 너는 궁금해할 수도 있다. 어떻게 switching off 끄는 게
부
도움을 주는지. 그렇지. 자, 주어가 뭐지? 단수인가 복수인가? 뒤에서 어떻게 스위치를 끄는지가 도움을 주는지 궁금하다 이렇게 됐는데 주어가 how 어떻게 어떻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주어네.
끄는 거. 예, switching.
스위치 끄는 게 도움을 주는지. 주어가 뭐지? 동명사네. 그래서 동명사, to부정사, 절 이런 게 주어면 단수다 복수다? 단수다. 그래서 help에 s 붙인 거고. 자, 하지만 어떻게 도움을 줄지 참 궁금하다 그랬어. 자, 이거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지. It is 앞에 있는, it is 뒤에 있는 요거를 뒤에다가 이렇게 넣었을 때 들어갈 자리가 있나 없나를 보고 판단하면 되지. 그래서 들어갈 자리가 없어. 이렇게 형용사 같은 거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우리 집은 전기가 필요하다. 절반 이상이 이랬어. 자, 절반 이상 했는데 이 절반이란 말은 단수일까 복수일까? 절반, 부분, 대다수 이런 거는 뒤에 거 보고 판단. 이 뒤에 게 이게 단수야 복수야? 복수면 얘도 복수, 얘가 단수면 얘도 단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복수야 단수야? 뭘 보고?
Words.
자, 이거는 세상의 이런 apostrophe s는 뭐뭐의 이런 말이지.
예,
그지? 세상의 전기. 꾸며주는 건 다 빼고 요거만 남지?
예.
그럼 이게 단수 복수? 단수지. 단수지? 그러니까 동사는 뭐 쓴다?
단수.
단수. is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세상 절반 이상의 전기가 만들어진다. 수동태 써야겠지. 어, 화석연료를 태움으로써. 자, 이제 과정을 설명하는 거지. 어떻게 전기 끄는 게 호랑이를 구할 수 있나. 자, 화석연료가 수동태 탈 때 이산화탄소가 방출된다. 수동태. 그리고 이것은 이산화탄소가 방출되는 것은 단수니까 S 붙여야겠지? 뒤에 거에 기여한다, 원인이 된다지? 기후 변화에. 좋은 변화야, 나쁜 변화야?
나쁜 변화.
나쁜 변화지. 온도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올라가겠지. 그런 거. 자, 기후 변화는 자, 기후 변화가 되고 기후 변화는 수많은 부정적 효과들이 있다. 자, the number는 뭐뭐의 수, a number of는 수많은, 이렇게 달라지지. 예를 들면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는 rising 써야겠지. 올라가는 해수면, 해수면을 포함해서. 관계사네 많은 세상의 지역에 위협을 주는 이렇게 되지. 여기에 왜 s를 안 붙이지? 선행사가 단수 복수.
어디 가요? 뭐
이거의 선행사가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복수지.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s를 안 붙였지. 어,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장소들, 즉 영향을 받는 장소 중에 하나는 저런 곳이라고 불려지는 그 장소는 뭐다? 어떤 지역에 있냐면은 이 방글라데시 해안에 있다. 이거는 많은 수의 호랑이들이 거주되는, 얘가 거주하는 거고 이 방글라데시는 거주되는 거니까 이렇게 과거분사를 쓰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는 if 문장 봐봐. 이거는 어, 조건이야, 가정이야? 자, 실제 상황을 한 반대로 가정하거나 소망을 한 건가? 아니면은 그냥 단순한 가정인가?
가죠.
가정이지. if 주어 과거 동사를 안 썼어. 뒤에는 would, could 동사 원형까지 좋은데. 그러니까 단순 가정이야. 그래서 자, 이게 계속 올라가면 올라가다지. 이 지역은 이 지역이 휩쓰는 게 아니라 휩쓸게 되는 거지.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지. Could be wiped out. 수동태. 그리고 그 지역의 tiger 개체수는 줄어들게 된다. 뭐만큼 많이? 구십육 퍼센트 많이. 자, 많이일 때는 much만 써야 되지. 많은 일 때는 many, much 다 쓰지만. 에너지를 보존함으로써, 하지만 에너지를 보존. 자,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결국은 뭘로 시작해서 뭘로 끝난 얘기를 했지?
호랑이를 시작해서 호랑이를 끝내.
전기를 시작한 거지. 자, 그래서 자, 전기 끄면 호랑이가 산다 이랬는데 처음에 전기를 시작한 거야. 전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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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됐어?
저요.
어떻게 안 됐냐? 전기 끄는 거 돼 있네. 전기 끄면은
호랑이
호랑이가 산다 이런 말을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이 지역은 계속 이 바다가 올라가면 온도가 높아져 가지고 그 바닷물이 올라가면 어, 그 지역은 없어지고 호랑이도 줄어든다. 거의 백 퍼센트 다 없어진다는 거지. 자, 하지만 에너지를 보존함으로써 우리는 느리게 기후변화를 느리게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해양의 수직, 어, 이제 수, 저기 뭐야, 수면이 상승되는 것을 늦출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 나오네. 그래서 계속 라이트를 꺼라, 불을 꺼라. 뭐 할 때마다지, 할 때마다 네가 마지막 person, 그지? 방 나가는 마지막 사람일 때마다 꺼라. 나는 안 끄는데. 자, 이건가? 자, 자, 뭐는 분명하다. 가주어 진주어네. It is obvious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자, 하지만 궁금하다. 어떻게 스위치 끄는 게 뭐 하는지. 주어 자리네. 스위치 끄는 것 하니까 ing 붙여야겠지. Switching off helps 이렇게 되겠고. Where the lights in our homes. 우리 집에 어, 빛, 불은 전기가 필요하다. Light 복수네. 그러니까 require 필요하다. 자, 절반 이상이 전기의 절반 이상, 절반 뒤에 게 단수니까 단수 is 써야겠지. 자, 전기 절, 절반 이상이 만들어진다. 수동태 is created by 화석연료를 태움으로써 by ing 해야지. 뭐 함으로써지? By burning. 그렇지. 자, 그 다음에 화석연료가 탔을 때 다 탄 거지. 끝난 거지. Burned. 이건 타고 있는 거고 이건 타게 된 거야. 다 타버렸을 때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네. 된다는 수동태는 be 피피. 자, 이것은 이거에 기여한다. Contribute to. 자, 기후변화는 수많은 이유들이 있다는 거. 부정적인 어, 영향들을 미친다지. 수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A number of지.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이런 뜻이고. 자, 뭐부터? 올라가는 해수면이지.
라이트
자, 그렇죠. rise. 올라가는 하고 있느니까 ing 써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뒤에 거를 위협하는이지. 지금 선행사가
대도 아니었어요?
이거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주어 없으니까 that which 쓰면 되겠고. 자, 이게 주 선행사. 그럼 선행사가 단수 복수.
아, 아 복수.
복수니까 threaten, threatens,
Threatened.
복수 안 붙여야 되지.
복수니까 S 안 붙였나?
복수는 삼 인칭 단수의 주어일 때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만 s를 붙이지. 그래서 요걸 쓰고 복수는 many랑 놀지. 음. 그 다음에 이 장소들 중에 하나, 이거라고 불리는 이 장소들 중에 하나는, 자, 이 장소들, 이 장소 뭐라고 쓸까?
D,
자, 복수지. 장소들 중 하나니까 복수는 these랑 놀아야겠지. 자, 그거는 해서, 자, 이거의 주어는 누구? 저쪽에 있는 one이지? 수식하는 걸 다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 자, 그러면 A, B, C, D야. 그럼 다 수식하는 거 빼고 나면 뭐만 남아?
B,
이거만 남지. 그럼 얘만 딱 보면 돼. 꾸며주는 건 다 빼고. 이것도 결국은 뭐만 남아?
one,
one만 남지. 그럼 저게 주어야. 그러니까 is.
is.
자, 방글라데시고 이 호랑이들의 거주되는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주어지. 그럼 얘가 거주하는 거야, 거주되는 거야? 얘가 거주하고 쟤는 거주되는 도시지. 그러니까 답은 inhabited 이렇게 되겠지. 자, 계속 올라간다면, 자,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건 목적어가 필요 없지. 을를 필요 없는 거는 수동태를 안 쓴다. 타동사니. 을를 필요 없는 거는 어, 자동사인데 자동사는 수동태 안 쓰고. 그래서 계속 올라간다면 이 지역은 뭘 없애다고 이게 없어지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써야겠지. 없어지게 되고 호랑이는 줄어든다? 줄어들게 되는 거지. 조동사 be 피피를 해야지 되다 이런 말이지. 그래서 could be reduced. 이것만큼 많이 줄어든다지. 많이 할 적에는 얘만 된다. 이거는 많은 많은 뜻은 둘 다 있지만 많이는 얘만 된다. 에너지를 보존함으로써 전치사 ing 써야겠지. 그 다음에 그래서 자, 여기는 꺼라 이렇게 되네. 뭐 해라 하니까 주어는 you지. 생략돼서 keep switching off 이렇게 되겠지. keep switching off. 계속 꺼라 light를.
근데 keeping switching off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자, keeping 하면은 둘 중에 하나겠네. 하나는 동명사. 그래서 끄는 것 이렇게 나오겠고 아니면은 현재 분사 끄면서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아, 갑자기 짬뽕 생각난다.
어제도 짬뽕 먹고 오늘도 짬뽕 먹거든? 야, 그 홍콩, 홍콩인가 거기가? 어, 진짜 그 가격에 맛있어. 아, 잘해, 얘네들. 배고프지? 야, 이거는 뭐 하는 것, 이거 하면서 이런 말인데. 자, keeping을 하면은 스위치를 끄는 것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만약에 뒤에 뭐 이거를 이렇게 쓰고 싶다, 동명사로 쓰고 싶다 하면 뒤에 뭐가 와야 되겠어? So, keeping switch off. 어떻게 쓰면 돼? Keeping switch off is important. 이렇게.
음.
끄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만약에 여기다 is를 써버리면은 답이 keeping으로 바뀌어버리겠지. 그렇게 변형할 수 있겠지. 또 분사도 될까? 그래서 이렇게 끄면서 뭐 이건 말이 안 되네. 뭐 끄면서 이렇게 할 때는 ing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지금 상황에는 뭐뭐 할 때마다 너는 뭐 해라 이렇게 돼야 되니까 you 동사를 써야겠지. 정동사. 그래서 keep switching off the lights 이렇게 써야겠지. 뭐 할 때마다니까 whenever고 마지막 사람인데 뭐뭐 하라니까 꾸며주니까 to leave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음.